한 주 어, 잘 보내셨습니까? 음, 운곡입니다. 어, 오늘은 어, 말띠 음력 오월이죠. 그 양력으로 유월이 됩니다. 갑진년 경오달이 될 거예요. 어, 근데 말띠 음력 오월, 양력 유월의 운세를 일러드리겠습니다. 어, 말띠에 대해서 제가 두루두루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만은 오늘도 간단하게 말띠에 대해서 좀 잠시 얘기를 드린다라면은 말띠의 어떤 성향이라고 그래야 됩니까? 제가 그랬죠. 우리가 자주 쓰는 말 중에 가장 많이 쓰는 말 중에 오전 오후라는 말이 있다. 그 오자가 말오자입니다. 오자인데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를 드립니다만은 이 말이 참 우리의 생활 속에 이렇게 두루두루 이렇게 많이 이렇게 접목되어서 어, 있다라는 거 한 번 더 어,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말띠들이 뭐 성향이라고 뭐 제가 얘기를 드립니다만은 당사주에서는 천복성이라는 어, 단어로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늘에 복이 있는 별이다 라는 말인데, 재물이 풍족하고 실리적이고 근면하고 일복이 많다, 또 생활력이 강하다 라는 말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귀인이 많이 도와주고 언행도 바르고 뭐 내가 장사를 업으로 한다라면은 도처에 재물이 항상 깔려 있을 것이다 라는 해석도 하고 있어요. 그 반면에 명리에서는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렇게 좀 너무 버라이티하다, 어, 주작의 성무, 성향을 가지고 있고, 어, 또는 앉은 자리가 경문자리, 어, 경사세로 경자입니다. 경문자리에 앉아 있다 보니까 그런 기운을 뜻하고 있지만, 저희들은 이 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이 말띠분들이 또 한쪽으로는 이 단점이면 단점인데요. 이 공상과 환상이 좀 많이 크다. 그래서 좀 큰 것만 좀 많이 노리는 그런 성향도 좀 가지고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부지런하면은 아무래도 길할 것이다 라는 뭐 표현도 하고 있습니다. 여자는 한자리에 가만히 있지 못하고 다닌다. 열심히 다닌다. 또 그 반면에 좀 눈물도 좀 많이 속으로 가지고 있는 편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문자리에서는 제가 조금 전에도 얘기했습니다만은 경문자리에 앉았다. 경사와 기쁨이 있는 자리고 하다 보니까 항상 좀 브라이트하다, 태양 같은 존재다 라고 해도 괜찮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주작이라고 그랬죠. 뭐 붉은 참새란 말도 하지만은 봉황의 어떤 그런 기운에 남쪽을 지키는 신장으로서 항상 주위를 밝혀주고 경사스럽고, 에? 좋은 일만 있으라. 그래서 이제 천복성이라는 그런 단어를 붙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띠에 대해서 뭐 제가 뭐 구체적인 얘기를 좀 더 다음에 또 시간이 되면 하겠지만, 오늘은 말띠 유월 운세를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갑진년, 경오달, 말띠, 물론 말띠도 갑오생도 있을 것이고 병오생도 있을 것이고 무오생도 있을 것이고 경오생도 있을 것이고 임오생도 포함되겠죠. 그래서 등등 각각 조금 색깔은 틀리고 전반적으로 공통된 부분에서 말띠 성향을 얘기를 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셔가지고 잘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한 해가 어, 기운 자체가 재를 구하기 전에, 뭐 제가 이런 표현이 맞는가 모르겠습니다. 이쪽 섬과 저쪽 섬에 있는데 이쪽 섬에서 저쪽 섬에 있는 많은 금은 보화가 있는데 그쪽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그게 섬과 섬이다 보니까 이 다리를 만들어 넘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넘어갈까? 배를 타고 넘어갈까? 다리를 만들어서 넘어갈까? 어느 게 더 효율적일까에 대해서 이제 고민도 하는 어떤 그런 식이고, 말 그대로 재를 구하기 전에 다리 역할을 하는 나 자신을 알리고 홍보하고 씨앗을 뿌리는 한 해가 갑진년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아무래도 내가 열심히 하고 만들고 뿌리를 잘 다져준다면은 뭔가 모르게 계획했던 대로 원하시는 걸 모두 이룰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 반면에 어 제가 항상 드리는 얘기입니다만은 내가 한다라는 전제하다라는 표현을 썼었어요. 그죠? 물론 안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열심히 하지만은 조금 더 체계적이고 구체적이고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반면에 또 흉, 흉작용으로 어, 작동하는 한 부분이 뭐냐니까 한 자체가 어, 이렇게 상관년이라 그럽니다. 저희들이 쓰는 표현으로는. 그래서 어떤 호기심으로 일을 준비하지 않고 체계적이지 못하고 막 그냥 대충 이래 볼까 저래 볼까 이렇게 달려간다라면은 나 일신이 좀 상하지도 않을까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뭐 어, 날, 어, 드러나는 형식으로 관재 구설 수도 있을 것이고, 뭐 이별이나 투쟁도 조금 도사리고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한데 이게 우리가 이제 흘러가는 운에 따라가기 때문에 조금씩 맞춰서 어, 거기서 조금 어, 이겨 나가신다라면 어, 그 뒤는 아주 멋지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도 해보는 한 해입니다. 근데 제가 갑진년의 어떤 그런 기운을 일러드렸는데 특히 경오달입니다. 어, 음력 오월이고 양력 유월입니다. 이달의 어떤 성향은 자체적으로 어, 어떤 기운이니까 말이 말을 만났다라는 표현을 해요. 그래서 이제 좋게는 적토마라 그럽니다. 내가 다리를 만들고 앞으로 씨앗을 뿌리고 하는데 나의 어떤 동조자가 생겨서 말 두 마리가 혼자 달리는 것보다는 같이 양쪽에서, 그죠? 불을 밝히고 달려나가는 어떤 그런 기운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주위의 사람들이나 이런 기운들이 나를 장군의 자리에 대장으로 받들어 모시는 어떤 그런 형국입니다. 그런 어떤 그런 기운이 돌기 때문에 이렇게 어, 활기차고, 그죠? 하는 일에 힘이 돋고 전진하는 자리가 아닌가. 제의 다리를 만들고 달려가면서 나를 알리는 기운이 강해서, 뭐 저희들 쓰는 말, 어? 마이크가 쌍이네. 쌍마이크를 켜고 나를 알리네. 아주 이래 승승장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한데 항상 제가 한 번씩 얘기 드립니다만은 좋은 일에는 손바닥에도 앞면이 있고 뒷면이 동시에 있듯이 좋은 일에는 항상 안 좋은 부분도 같이 가지고 있다. 음과 양은 항상 공존하고 있다는 어, 표현법에서 쉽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말이 말을 만나서 어떤 좋고 어, 활기찬 기운도 있지만 또 한쪽으로는 동조자이면서 나하고 의견이 안 있는 경향도 있을 것이고, 또는 아니 너무 둘이 똑같다 보니까 사람으로 치면은 주위에 보질 않고 주위의 상황이나 어떻게 돼가는지를 보질 않고 막 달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돌발 상황도 생길 수가 있고, 또 아니면은 이렇게 구덩이도 만날 수 있는, 그래서 오히려 스스로가 화를 자초할 수도 있는 그런 기운이 도사리고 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학문을 하는 입장에서는 오형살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형살이 하나인데 이게 있다 보면은 오히려 손재나 구설, 이별, 투쟁의 결과도 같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항상 어떠한 일이든 간에 음과 양이 도사리고 있는데, 특히 갑진년 경오달의 말띠들은 그런 기운도 같이 가지고 있다라는 걸 아시고, 한 번 더 제가 얘기를 드립니다만은 재를 만들기 위해서 그 다리를 건설하고 만들어가는 과정에서도 항상 주위를 살피고 어떤 향후 대책, 결과에 대한 진단도 항상 신중히 체크하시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양력 유월에는 원하시는 거 성취할 수 있고 다 잡아나갈 수 있는 그런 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 반면에 음, 제가 두루 또 한 번 더 얘기 드린다라면은 특히 더 어, 건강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항상 조금 더 체크해 보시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어, 갑진년에 들어와 있는 어, 말띠들이 이렇게 일을 벌이다 보니까 조금 더 예민해지고, 활기는 차는데 예민해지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조금 받는 그런 성향도 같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 어, 일을 진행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끝으로 어, 제가 참고로 도움이 되는 어, 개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딴 거는 뭐 저희들이 쓸 수 있는 표현이 없어서 이런 얘기를 드리 개운이라는 말을 좀 쓰고 있는데, 이거는 아마 원리적인 부분에서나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뭐냐니까 이 말띠들이 가지고 있는 성향이 이렇게 음양 오행상으로 보면 불에 해당됩니다. 아까 제가 적토 말하는 표현도 썼지만 이 불은요, 열정과 뜨거움도 있지만 조금 급하고 또는 폭발적인 기운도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어, 갑진년 경오달의 말띠들은 이 특히 불이 사주에 많은 사람들은 자체적으로 물의 기운이 좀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왜 그러냐니까 말띠분들한테 물이 부족하다. 사람으로 치면은요, 이 갈증이 심하다. 예, 이러다 보면 혈액순환계나 그런 부분에서 조급성도 가지고 갈 수 있다. 조급하다는 건 어떤 사고적인, 어떤 지혜적인, 사고 발상적인 부분을 얘기를 합니다. 이럴 경우에는요, 음, 뭐, 그거 아시죠? 말띠라고 표현하기보다는 말들이요, 가장 좋아하는 게 물입니다. 동물의 비유를 합니다만 말띠들은 수영하는 걸 그렇게 좋아한다고 합니다. 뭐냐니까 이 갈증 해소가 되고 아주 나하고 어떤 그 뜨거운 혈기를 잡아주는 역할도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어, 물을 참 좋아한다라고 해요. 하지만 저희들은 사람의 입장에서 보기 때문에 제가 비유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불이 너무 많은 분들은 물이 들어오면은요, 어, 제가 표현법을 그랬을게요. 어, 전자레인지 위에 불을 켜고 물을 이만큼 올려놨다. 근데 불이 너무너무 뜨거워요. 그럴 때는 물이 증발돼 버립니다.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어, 덕보다는 실이 많기 때문에 지금 특히 음력 오월 달에는 어, 제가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뭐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혈액순환계 쪽이나 또는 어떤 아까 제가 조금 어, 물의 기운이 좀 안 좋아진다, 그래서 증발된다는 표현을 썼죠. 이럴 때는 검정색 옷을 입지 마시고 특히 이달에는 하얀색 옷을 어, 많이 입어 주신다라면은 오히려 이 한 달에 건강적인 부분이나 또 어떤 어, 대외적으로 구설이나 그죠? 이런 걸 잡을 수 있는 지혜도 같이 생기지 않을까 해서 제가 어, 단방법으로 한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경오달 음력 오월입니다. 양력 유월 한 달 잘 준비하시고 잘 대처하셔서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어, 기원드립니다. 운곡이었습니다.
어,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가는 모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남겨주십시오. 어, 그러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주위에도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 질문 남기고 싶으신 말씀들 많이 글로 올려주십시오. 제가 바로바로 답을 드릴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만은 순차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서 어, 알려드릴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운곡이었습니다.